뭘 어떻게 사?
편의점 어디 있어? 빨리 가자. 어떻게? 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있다.
나 오늘 느낌이 좋은데?
돈을 이쪽으로 줘야지. 큰딸 주지. 돈을 줘야.
8,000원어치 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응, 긁어. 주민도 긁고.
네.
긁으면 안 돼요?
자, 두 개씩.
아, 진짜요?
아, 그럼 가, 나가서.
그래.
아, 즉석 복권 우리 딸내미한테 1등 됐으면 좋겠다. 열심히 긁어봐.
아빠 너무 인위적이야.
4번, 꽝.
이거, 이거 맞으면 되는 거야?
응.
나 안 됐어.
나도.
나 됐어.
8번,
아, 나 됐어.
나도 됐어. 뭐가 됐어?
나 5천 원 됐어, 5천 원.
8번.
어이, 내가 천 원.
나 꽝, 난 꽝이야.
이거 사자.
나 천 원 됐어. 가서 또 바꿔오면 안 될라나?
아빠 천 원.
천 원.
주미 얼만데?
천 원. 아니, 다음에 마감할 때.
나, 와. 나한테 일단 박수 쳐줘.
응, 응, 됐어.
나 5천 원 됐어.
이거,
나는 꽝이야. 하나도 안 됐어.
근데 왜 이러지?
2천 원짜리 샀어야 된대.
그래, 아빠 2천 원짜리 샀어야 됐어.
에이, 뭘, 됐지, 뭘. 꽝.
2천 원짜리 샀으면 만 원이 될 수도 있었어.
놓고 가. 이거, 이거 얼마짜리, 이거?
이거 안 됐어.
나 이천 원 됐어.
6점.
5억이 될 수 있었는데.
아, 나 천 원 됐어.
이건, 이거 사자 아빠가 그런 거 되네. 천 원짜리.
이거 빨리 가서 저기서 바꿔올까?
아유, 가. 딴 데서.
아니, 다른 사람 있어.
어, 바꿔.
와, 이거 7천 원이야.
이거 이렇게?
어.
7천 원이야?
어. 우리 7천 원이나 했어, 7천 원.
우와. 모자이크 해줄 거지? 7천 원이나 됐단 말이야?
저게 결국은 까먹는 거야, 돈.
왜?
어? 까먹게 돼 있어.
내 손안에 집어넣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구만.
저기 보고 말.
어떻게 오늘 어 네잎클로버 두 개나 있고 어?
주민이 보고.
아빠 일로 와봐.
세븐세븐이 될 수 있어?
여기 보여? 여기 보고 얘기해줘.
싫어, 네가 해. 우리 딸내미들하고 즉석복권 8천원치 샀는데 7천원이 당첨됐고 다시 바꾸러 갔는데 요번에 1등 5억짜리 나올 것 같아. 바...
어.
응.
그건, 그거는 욕심이야.
아니야.
아니, 근데 왜 안 나오지?
고민하고 있나?
모자이크해, 모자이크.
아니 모자이크를 해도 이렇게 이를 쑤시는 거 나오지 않을까?
나오지?
봐봐 나오잖아. 헉, 나온다. 환영해줘 주민이.
우와!
주민 여기 어 어떻게 했어?
미니가 나눠줘.
속상해 할까봐 이렇게 갖고 왔는데 내가 수고비로
응.
응.
한 장 가져갈게.
그래.
그래. 그럼 언니하고 아빠가 이걸로 해.
그래.
나랑 주민이 아빠 이거 하나 해.
아이, 야.
주민이 이거 해.
나 긁을게.
아빠 그 내 동전이야. 아 나 꽝이야.
나 너무 크게 나왔네.
나 천 원.
또 천 원 됐어?
어, 또 천 원 됐어.
이거 뭐요?
이건 뭐 어떻게
봐봐.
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?
보는 거야?
어, 이거, 그치, 안 보이네.
아, 어, 나 꽝이야.
아빠 뒤집어졌어. 언니 이거 어떻게 봐?
꽝.
이, 이 그림 두 개가 똑같아야 된대.
아 아빠 그림 똑같은 게 없어. 빨리 천 원 또 바꿔 와.
알겠어.
우와, 누가 계속 타는 거야?
가만 있어봐.
아니 아빠 그림 똑같은 게 없어. 언니 카메라 가리지 말아줄래?
나 아까 엄청 가렸어.
아이씨.
내 얼굴 막 이만하게 나왔어. 모자이크해, 모자이크. 아니, 어떻게 하나도 안 되냐고.
이 그림이 하나도 안 나왔네, 여기.
꽝. 완전 꽝.
아빠도.
아빠도 꽝! 아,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?
또 온다. 아니 그림이 똑같아야 된다고.
이거 다 꽝.
이제 아저씨 진짜 문 닫았어. 계속. 그러네. 나 빨리 긁고 빨리 이제 아 꽝이야?
아, 꽝이야. 가자.
아.
아쉽다.
이것도 꽝.
나 아빠 또 복권 사러 가는 줄?
아빠!
다 줘, 야.
다 꽝.
다 꽝. 이거 다. <laughs> 나 이거 액정 필름.
핸드폰마저 꽝.
8,000원에 음 즐거움.
있었잖아?
재미는 있었지. 그래도 8,000원 해서 8,000원. 어때 언니?
너무 좋네. 16,000원어치 긁었다는 게 좋아.
헉, 그러네. 아니 근데 진짜 그러네.
오, 신기해.
아 손목이 힘들었겠다.